야, 뭐야? 글리치드 크라운이 여기서 나와요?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오? 오, 오. 자, 오늘은 그리디어 일반작이고요. 아니, 사기를 친 게 아니고. 나 근데 저거 처음 보는데? 뭐지? 저게 어떻게 나왔지? 이러면 여기도 보면 안 돼. 저걸 먹고 들어가서 별 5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아쉽게도 중첩은 안 되고. 그니까 오늘 조금 게임이 억바를 많이 해주네요. 게이드. 근데 일단 그리디어기 때문에 보스까지 잡아야 돈이 나와. 보스까지 잡아줘야 되고. 나이스다. 이 순간만 넘기면 돼. 이 순간만 넘기면 되고. 아이고 힘들다. 그리디어는 근데 돈을 너무 안 줘. 너무 옛날 옛날 시스템이에요. 이게 좀 개편이 필요하거든. 봐봐, 12원밖에 안 되잖아. 그리디어 하니까 갑자기 돈가스 먹고 싶네. 아, 맞죠? 그런 게 있어. 됐다. 이제 보스만 잡으면 소울 뭐야? 먹어. 한번 열어볼까? 천사까지 폭탄 어떻게든 구하면 되잖아. 오, 열쇠 2개 나이스다. 나이스. 돈 됐고. 애매하면 그냥 버튼 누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애매해. 눌러. 얘 시간 안에 못 잡을 것 같아. 아니, 요즘 왜 이렇게 막 먹을 걸 많이 먹는지 모르겠어요. 저 원래 굉장히 식욕이 없는 사람인데, 아, 겨울이라 그런가? 겨울에는 좀 동물들이 본능적으로 음식을 저장하잖아요. 그런 거지.
어우, 소환 너무 끔찍하고. 원래 다 그래요. 겨울에 좀 더 이렇게 식욕이 생기고 본능적으로다가 그런 게 있다니까는. 자, 그러면 야, 말도 안 되는 그리디어에서 그냥 이게 황금이 나와버렸고요. 바로 와, 무난하게 그냥 폭탄 먹어주고 데미지 럭업 먹어주고, 그 다음에 돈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자. 아니, 똑같은 애가 또 나왔네. 폭탄 웬만하면 좀 아껴주시고 쓸 데가 많아요. 일단 확정으로 6개는 천사방에다 써야 되고, 비밀방 찾으면 좋은데 4분의 1, 5분의 1이구나. 그리고 악마도 봐야 되고. 됐다. 잠깐만. 아, 이거 복사해야겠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쓰레기 같은 놈들. 4명이서 1명을 때려? 죽어버려. 눈물 조심하고. 그렇지. 제가 싸움을 잘해가지고 다 이겨버렸고요. 이건 또 검이야. 제가 무술을 좀 익혀가지고 4대1 이겼고요. 됐어. 가자. 바로 내려가지고 <clears throat> 황방 봐주시고, 오, 너클 바로 먹어주고, 럭 굴 때 3.2배랑 연사? 연사 먹어주고, 제발. 아, 오. 카오스. 카오스 나쁘진 않은데 폭탄도 많아서 퀵픽으로 땡겨주고 한번 돌리고. 오, 복사다. 복사. 복사. 오케이. 어차피 긁으니까 복사 들고 천사방 가는 게 나을 듯? 개이득이다. 달달하다.
럭을 어떻게 올리지? 그리디어도 에이플이 떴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안 맞기가 쉽지가 않아요. 몬스터가 안 죽는다. 비상, 비상. 어우, 몬스터 너무 많아. 이제 그만 나왔으면 해. 아, 컨트롤 너무 좋았고. 그냥 다 피해버려. 뭐야. 깜짝이야. 제 몸 기준으로 왼쪽에 문이 있는데 방금 뭐 잠깐 반짝였는데 뭐지? 잘못 봤나? <laughs> 잘못 본데? 됐어. 아이고 힘들다. 일단 이거 사고. 애매한데? 가방? 돈 되나? 가방? 아, 근데 가방까지 굳이? 굳이긴 해. 그지? 일단 넘어가. 아이고 힘든 친구가 나왔고. 에이, 이번 귀신이야. 화장실이 급해서요? 여기 20층인데? 아, 고전 공포썰 있잖아요. 아파트 고층 사는데 어떤 사람이 문 두들기면서 화장실이 너무 급하다. 그게 뭔지 알죠? <laughs> 냉장고에 크림빵 없습니다. 빵은 근데 제가 알기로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요. 저 옆집 분들이 이사 가기 전에 우리 집 앞에 있는 박스 좀 치워주면 안 되냐. 그러니까 제가 박스를 집 안에 들이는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한때 막 박스에 막 벌레 붙어있다 막 그런 얘기 있었어가지고 박스를 뜯어서 밖에다 놨거든요. 근데 이제 막 그렇게 막 진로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이제 우리 집 앞에만 딱.
그렇게 나는데 옆집 분들이 아, 저 집 앞에 박스 치워주면 안 되냐 라는 포스트잇과 함께 빵집에 있는 빵을 사다 주신 거야. 음료수랑. 근데 그 빵집 박스에 냉장고에 넣어놓지 말라고 써있더라고. 그때 알았지. 아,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구나. 아, 가테드다. 약간 신중하게 먹어주고 열쇠 먹어야 돼. 치웠냐고요? 아, 바로 치웠지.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이사 가시고 다른 분이 이사 왔더라고요. 엘베에서 마주쳐가지고 따로 인사는 하지 않았어. 그냥 슥 <laughs> 보고 서로 아, 옆집 사람이겠거니. 그래서 이제 아, 사람 바뀌었으니까 한번 다시 문 앞에 놔보자. 잠깐만 돌리고 문 앞에 놔보자 하고 놨는데 별말 없으시더라고. 그래서 그냥 <laughs> 문 앞에 놓고 살고 있어요. 생득권 필요 없고. 아, 애매하다. 플러그? 오, 오브다. 오브 먹어. 도박코인? 잠깐만. 불캐는 먹어야지. 저주 걸리면 끔찍하잖아. 이건 뭐야? 연사 감소라고요? 배터리도 복사됐고. 아, 잠깐만. 플러그? 오브가 맞긴 해. 열쇠 5개 먹어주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돌리면 좋은 아이템들만 나온다는 거야. 5원짜리로? 아, 근데 사고 돌리면 2개? 내 운을, 나이스. 메모랑? 시계 아니면 수녀복인데. 와, 바운스네. 진짜 아깝다. 관통도 있네. 관통은 없고. 바운스, 시계, 수녀복? 수녀복 가자. 그리고 배터리 먹어주고. 이리로 가야 되네. 와, 뭔가 아쉬운데? 글큰데 오브? 굉장히 도박이고. 아이템이 워낙 많아가지고 별로 잘 안 겹쳐. 소이? 소이는 좀 그래요. 아, 다 좋은 거밖에 없다. 지금 필요한 거 연사긴 해. 소울 2개랑 연사 먹어주고. 여기도 연사?
캬, 내 데미지 4분의 3. 눈물을 랜덤으로 쏴줍니다. 동서남북. 근데 갓헤드기 때문에 괜찮을지도 은근. 인큐버스인데 조금 말을 안 듣는 그런 친구죠. 나쁘지 않아. 말을 좀 안 들을 뿐? 인큐다 이 말이야. 카드 뭐야? 랜덤 알약? 너 해, 너. 어머니 갖다 드려. 어우, 패드립 아닙니다. 좋은 거 어머니 갖다 드려라. 뭐 이런 덕담이지. 덕담. 자, 아, 연사? 사거리? 먹어주고. 슬리피 세트. 어? 관통이 나왔네? 돈이 없는데? 깝이다. 아, 관통. 뒤늦게 나와가지고. 아, 깝인데? 악마요? 다 갖다 버리고. 천사 가야 돼. 아니면 관통 뜨면은 먹을만 할지도? 인큐네. 아, 애매하다. 랜덤, 관통, 오, 페어, 잠깐만. 인큐 페어? 이거랑? 이거랑? 요까지 그냥. 랜덤 룬? 다이스? 소울하트? 호호, 좋구만. 알약 뭐야? 풀헬스? 더 써? 어? 북어티어다. 북어티어. 확률적으로 25% 확률로 몬스터한테 달라붙는. 이거 한 번에 나갔다 오면서 정중앙에 두 개 딱 해주시면은 깔끔. 아, 뭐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인큐 페어가 나온다고? 오브니까 잘 나올 수밖에 없죠 또. 야다리, 달팽이. 이거 무조건 데미지? 근데 이속 데미지로? 유도는 이미 있죠. 예, 이미 있고. 열쇠로 열어서, 아, 지연관통의 연사긴 해.
럭업? 풀헬스? 병제 굳이 필요 없고, 렌즈 조금 좋아 보이고. 아, 고민이다. 야다리 필요 없고. 파리거미? 아니, 파리? 파리로 가고, 가기 전에 한번 돌리던지 해야 돼. 잠깐만. 어차피 돌릴 거면은 소울하트 하나 쌀먹해 주시고 돌려. 더블이다. 트리플이다. 아니, 크리켓이다. 이미 있고. 더블이냐 트리플이냐. 저는 낭만의 트리플이고요. 나이스. 좋고. 더블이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약간 취향 차이? 근데 등급으로만 보면은 더블이 더 높긴 해요. 아이고 편안하다. 아이고. 관통 하나 날라갔고 바운스 하나 끝났고 북어 티어 있으니까 어떻게든 바운스가 제일 효율이 좋긴 한데. 아유, 좋은데? 아, 내 악마라서 이제 조금 아쉬워. 50% 등급업인데 이게 지금 3등급인 펜타그램일 때 그냥 눌러. 이게 되네? 칼 혈사 다 나왔네? 어떡하지? 갓헤드 쓰려면 근데 눈물 클로 가는 게 맞거든요? 네, 그냥 나가야 될 듯? 깝이다. 이걸 버려? 어쩔 수가 없다. 연사 소울 3개 돌리고. 오. 눈물 맞출 때마다 한데 요 뒤에 있는 친구가 랜덤 방향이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 사클이요? 데크 X도 있는데? 일단 이거 먹고. 역탄이요? 역탄은 안 되고. 역탄은 좀 애매하고. 아, 못 사네. 어차피 돈이 없네. <laughs> 아, 돈이 없어? 네.
악마는 이제 먹을 게 없죠. 관통? 관통 있지 않나? 세일이다. 아, 근데 이거 홀리 멘틀이 맞아요. 홀리 라이트. 아, 석탄이랑 연사 max 있는데 뭐 먹을래? 이러면 석탄은 조금? 석탄? 거리비례 데미지요. 와, 미쳤다. 뭐야, 7원짜리다. 쉴드다. 근데 관통이 없으니까 굳이 굳이 먹으면 그냥 돌리자. 쌍관이다. 뭐야, 버그. 그러면 못 돌리지? 나갔다 오면서 채워서 돌리고. 헉, 이브 마스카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아? 너무 행복작인디? 쌍관에다가. 아, 제가 이렇게까지 행복하려던 건 아닌데요. 어쩔 수가 없다. 정말로. 어쩔 수가 없어.
유니크 짜장님 1000. 오늘은 좀 피곤하군요, 농빠.
아이고, 사장님. 북어티어도 있다. 일단 데미지부터 먹고, 그 다음에 북어티어 먹어서 20%짜리 하나, 25%짜리 하나 하면 되겠다. 그죠? 아이고, 또 저기 좋은 꿈. 예를 들면은 여자친구 3명 생기는 그런 꿈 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악마 먼저 갔는데 관통이 나오긴 했는데 이미 있어가지고 뭐 먹지? 끝났다. 배열 애매하고. 테크 제로다. 이건 테크 제로가 맞아. 캬, 눈물과 눈물 사이에 무려 4데미지 33% 다단 히트. 어차피 북어티어는 하나 있었기 때문에. 뭐야, 섹션이다. 먹을래 말래? 에이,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힐링 하셔. 힐링해, 힐링. 잠깐만, 잠깐만. 초코 아니면 스플래시인데? 초코 아니면 스플래시. 이거 어떡하나? 적 처치 시 확률 데미지 먹어주고. 다 줘. 아, 초코 근데 섹션이구나. 스플래시 먹으면 될 듯? 와, 이게 뭐람?
섹션이 아니었으면은 초코가 조금 더 나았을지도. 서큐요. 서큐도 나쁘진 않은데 애매해가지고. 와, 너무 좋고요. 달짝지근하고요. 보자. 이거 스플래시 먹고 일단 여기까지. 돈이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맞아가지고 돈 뺏겼네. 깔끔하다, 깔끔해. 마지막으로 그냥 소울이나 먹고 황금방배열 봐주시고. 와, 해머다. 쿼드라다. 쿼드라 나이스. 야, 이거는 소울로 좀 채워주고 마무리. 미쳤다, 미쳤어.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고요. 야, 이거 맞아? 원래 그리디어는 좀 딜링에 속하거든요. 근데 무려 인큐에 페어에 케인의 다른 눈까지. 페어도 둘이고 인큐도 둘인 느낌이죠 지금. 와, 그러니까 어떻게 글크가 나왔지? 여기까지 말도 안 되는 힐링 그리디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